欢迎光临 차이나는중국어 청청입니다. Hello, 大家好，我是 ChengCheng. 네, 오늘은 오랜만에 여자 연예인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白鹿. Bai Lu 중국 여배우예요. 1994년江苏省 장저우시에서 태어났고요. 데뷔 시간은 짧아요. 근데 이미 대표 작품 보면 대세 남자 배우들이랑 같이 출연했어요. 어떻게 보면 白鹿는 좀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白鹿는 연기과 출신 아니에요. 비전공. 그리고 심지어 얘는 한 13살, 14살 때부터 한류한테 관심 시작했어요. 그래서 한국 가서 연습생하고 아이돌 되고 싶은 꿈 이제 그때부터 키웠고요. 그래서 열심히 집에서 뭐 스스로 춤, 노래 연습하고 그리고 한국어를 독학했어요. 제가 白鹿의 매력을 느끼는 그 포인트는 한국어예요. 한국어 학원도 안 다니고 전문적으로 배우지도 않고 독학했어요. 근데 잘해요.
여자친구가 있어? 누군데? 관심 없어? 그 여자 예뻐? 이쁘냐고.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 없어, 다 죽어!
나보고 똥똥하다 그래? 니 얼마나 처음 말했길래? 너는 뭐 180 몸무게 50kg 됐니? 어? 그래서 자꾸 나한테 똥똥하다고 처음 말하겠니? 왜 자꾸 사람들은 나보고 똥똥하다 그러는 거야 도대체? 여자들은 나보고 통통하다 그래. 그래 남자 새끼들은 나 통통한 애를 좋아. 있지 않놓고 나보고 똥똥하다 새끼들이 뒤치냐고.
白鹿의 한국어 <laughs> 욕할 때는 멋있어요. 그리고 귀여우면서도 멋있어요. 그 욕은 누구한테 배웠나? 은지한테 배웠나? 문법부터 배운 거 아니고 그냥 일단 들어요. 듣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알아들어요. 그래서 따라해요. 좀 언어 쪽에서는 재능이 있나 봐요. 똑똑하죠? 白鹿하고 어머니 같이 상하이 가서 오디션 보러 갔어요. 가기 전에 자신만만이에요. 나는 한국어도 할 수 있고 난 외모도 나쁘지 않으니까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거기부터는 白鹿 깨달았어요. 아, 나는 아이돌 못 되는 사람이다. 집에 오는 길에서 펑펑 울었어요. 계속 울었어요. 시도해보고 나서 아, 나 이거 안 된다. 그러면은 더 이상 꿈을 꾸지 않고 빠른 결정, 다른 애가 잘하는 길 한번 찾아보자. 이런 성격이에요. 한동안 그냥 작은 도시에서 샵에서 뷰티 모델 했었는데 거기서 매일 몇 시간 동안 앉았는데 한 3, 40위안? 한국 돈으로 한 6천, 7천 원 정도만 받았어요. 그래서 엄청 힘들었어요. 이 시점에서는 자기도 운 좋게 다오바오 쇼핑몰 쉬죠. 쉬죠는 白鹿의 미모 인정해서 우리 쇼핑몰 모델 한번 합시다 이렇게 제안했어요. 거기부터는 白鹿의 스타 길 시작했습니다. 白鹿 보면 청순, 미모, 학생, 청춘 드라마 그런 미모예요. 그리고 그 쉬죠라는 쇼핑몰도 자연, 학생, 햇빛, 햇살 이런 느낌이에요. 거기서는 白鹿의 특징은 치아예요. 치아. 지금 치아 교정을 했지만 예전에는 덧니가 있었어요. 많았어요. 다른 사람 얼굴에서 있으면 못생겨질 수도 있는데 그게 오히려 초창기의 白鹿의 특징이었어요. 다들 기억해요. 아, 그 虎牙 있는 여자애요, 그 덧니 있는 여자예요. 얘 예쁘다 이렇게 했어요. 白鹿 지금 배우 활동하기 위해서 치아 교정 예쁘게 했는데 오히려 자기 특징 사라졌다. 이런 의견도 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 맞아. 처음에는 쇼핑몰 모델이라는 직업은 그냥 공짜로 예쁜 사진 맨날 찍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게 됐어요. 근데 하고 나서 이런 일 얼마나 힘든지 그때 이해했어요. 옷 한 벌 찍으면 한 500, 600장 정도 찍는데 거기서도 20, 30장만 골라요. 그래서 엄청 힘들었어요. 그냥 뭐 돈 버는 일 다 힘들죠 뭐. <laughs> 쇼핑몰 모델 하면서 자기 예쁜 사진 SNS에 이렇게 올려요. 한동안 웨이보에서 좀 인기가 좀 조금 있는 网红 느낌이에요. 인플루언서. 网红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생각나는데 2014년, 15년 때는 网红라는 단어는 진짜 인터넷에서 유명한 사람 이런 느낌이에요. 나쁜 말 아니에요. 근데 요즘 중국 <laughs> 하도 인터넷 발달하니까 아무 사람이나 网红 할 수 있으니까 网红의 단어는 살짝 변질됐어요. 요즘 그냥 희한한 사람. 쇼핑몰 사진 때문에 인지도 좀 높이고 나서 2015년 그때는 중국 微电影 마이크로 영화 한창 유행했어요. 뽕준도 마이크로 영화 좀 찍었어요. <laughs> 지금 보면 퀄리티가 좀 떨어지지만 마이크로 영화는 한참 중국에서 인기가 많았을 때 猫的树 고양이의 나무 인터넷 통해서 白鹿 사진 보고 섭외했어요. 거기서 다 흥행했어요. 白鹿의 이미지랑 어울려요. 연기는 전문적으로 안 배우지만 그래도 그런 미니 영화에서 너무 예쁘게 白鹿를 찍었어요. 猫的树 이 스튜디오 감독은 진짜 白鹿의 귀인이에요. 첫 번째 귀인 猫的树의 감독, 두 번째 귀인 유정 작가 감독. 유정은 중국에서 진짜 유명한 드라마 작가 감독이에요. 키운 라이징 스타들 많아요. 지금 활동 안 하는데 표절 때문에. <laughs> 유정은 猫的树 스튜디오랑 계약했습니다. 마이크로 영화 감독은 유정한테 白鹿 추천했어요. 유정은 학력 출신 안 보고 白鹿랑 2시간 동안 이야기하고 나서 바로 나랑 계약하자. 나는 너를 스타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와, 이제부터는 진짜 럭키 걸의 인생 시작했습니다. 유정 보면 자기 회사 연예인 키울 때는 진짜 아낌없이 해요. 근데 이런 느낌은 좀 호불호예요. 왜냐면 이게 관계자한테 강제로 이 사람 추천하는 느낌이에요. 계속 노출시켜요. 역시 白鹿를 이렇게 키웠어요. 첫 작품 조연이었어요. 근데 두 번째 작품부터 지금까지 계속 여자 1호로 쭉 왔어요. 하지만 예전에는 그런 이야기 있어요. 얘는 유정 감독 아무리 키워도 스타가 될 수 없는 여배우다. 왜냐면 3년 동안 주연으로 한 드라마는 7개나 있어요. 그렇게 빵 터진 작품은 없었어요. 근데 2021년 작년에 임가륜하고 같이 찍은 주생여고 때문에 빵 터졌어요. 저도 주생여고 때문에 白鹿 이 여배우는 연기 괜찮네 관심 이제 시작했어요.
처음에 나온 작품들 보면 외모 이미지랑 많이 달라요. 잘 싸우고 독하고 그런 느낌 많이 나오는데, 그리고 烈火军校 열화 군교에서도 남장을 했어요. 자기 오빠를 대신 군대 들어가서 나라를 지키겠다 뭐 이런 역할이에요. 근데 烈火军校 찍을 때는 한 번 논란 생겼어요. 드라마 찍는 도중에 뜬금없이 슈카의 엉덩이 이렇게 만졌어요. 왜 만졌어? <laughs> 너무 엉뚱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슈카의 팬들 너무 분노 상승. 그 남자가 만약에 반대로 하면 성추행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이해하죠. 그것 때문에 한번 인터넷 폭력 너무 진짜 폭발적으로 받았습니다. 심지어 어머니 계정 들어가서도 어머니 욕하고, 이 일 통해서도 白鹿 많이 배웠겠죠? <laughs> 그쵸? 불편하긴 해요. 자, 대망의 2021년 작년에 주생여고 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白鹿의 연기력 한번 인정받았습니다. 白鹿는 주생여고 보면 작품 중에 반 이상 대사가 없어요. 그런 역할이에요. 자극을 받아서 실어증 걸렸어요. 그러면은 모든 연기는 다 뭐 수어하고 표정하고 동작으로 했는데 거기서 잘 처리했어요. 인기신, 예, 핫한 신 하나 있는데 임가륜 장군 역할이에요. 억울하게 죽었어요. 심지어 그 죽은 방법은 가장 잔혹한 능지처참으로 죽었어요. 근데 능지처참 너무 잔인하고 어떤 드라마 영화 중에서도 그렇게 표현을 못 하잖아요. 그대로 실제로. 감독은 다른 방법으로 표현했어요. 바로 白鹿 연기. 白鹿 누워서 그 고통을 동시에 느꼈어요. 둘이 마음 연결하고 있어요. 대사 한마디도 없고 소리도 없었어요. 그거 당시에 볼 때는 저도 같이 울었어요. <laughs> 초창기 때보다 지금 진짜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재능 있다 이런 인정도 받았어요. 드라마 계속 찍고 꾸준한 노력으로 연기도 연구하고 자기의 특징 다시 찾았어요. 白鹿는 라운이랑 같이 찍은 半是蜜糖半是伤 현대극이요. 거기서는 둘이 커플로 나왔어요. 와, 거기서는 한번 화제 됐었는데 저 그 드라마 보지 못했어요. 근데 그 장면 라온이랑 키스씬, 와, 그 키스씬 진짜 어른의 즐거움 한동안 화제가 됐는데, 근데 그 씬은 중국에서 방영할 수 있는 거 진짜 중국도 좀 많이 개방했네요. <laughs> 엘리베이터 나오자마자 복도에서 집에 가는 그 거리에서 참을 수가 없어서 둘이 키스해요. 둘이 빠바바바바 키스해. 아우 진짜 다시 봐도 너무 부끄럽네요. 보는 내가 부끄러워요. 근데 키스하는데 마지막 끝까지 못 갔어요. 왜냐면 키스하는데 집 앞에서 둘이 기다리는 지인 있었어요 하면서 그것도 웃겨요. 웃기게 끝났어요.
얘네 키스씬이랑 비교하면 양양하고 디디러바 키스씬 그냥 청춘 드라마예요. 학생들이에요. 순하마. 그리고 그 드라마질 한 번만 키스하는 거 아니잖아요. 같은 장면 편집 때문에 여러 각도로 여러 스타일로 찍어야 되는데 몇 번 키스했을까 과연. 지금도 계속 라운희 하고 두 번째 작품 찍었어요. 아마 내년 빠르면 올해 여름 가을 때쯤 방영할 수 있어요. 다시 만나는 케미 대중들도 기대하고 있어요. 걸어온 길 보면 진짜 운이 좋다고 생각해요. 좀 순조롭다? 막힘 없다? 처음에는 쇼핑몰 모델, 그리고 마이크로 영화 배우, 그리고 드라마 배우. 데뷔한 지 지금 6년, 7년 되는데 이렇게 순조로운 여자 배우는 다른 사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운만 좋은 거 아니죠? 예쁘면 다야? 아니에요. 말로는 처음에 진짜 아이돌 하고 싶었는데 그것 때문에 좌절감도 많이 느끼고 직업이 없어서 모델, 쇼핑몰 모델 하다가 갑자기 자기 재능 이 귀인한테 발견하고 또 열심히 자기 노력으로 꾸준한 활동으로 이제 인기 스타 됐습니다. 전문적으로 연기 공부 못했지만 그래도 이 배우 활동 시작하면서 스스로 연구하고 공부하고 자기 개인기 개발하고 아이돌 꿈 끝나지만 춤하고 노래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어요. 틈틈이 자기 틱톡 SNS에 올려요. 틱톡 보면 귀여운 모습 많이 보일 수 있어요. 잘 춰요, 심지어. 배우 중에 제일 춤 잘 추는 사람? 이것도 임가륜이랑 겹치네. <laughs> 우리도 지금 걷는 길 만약에 막히면 다른 길 한번 걸어볼까 이런 자신감 만드는 배우예요. 나도 지금 뭐 할까? <laughs> 꾸준한 자기관리 하시고 나중에 더 예쁜 꽃길 걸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는 오늘 주인공 바이로였습니다. 오랜만에 우리 청순 여배우 준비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스토리 준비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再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눌러주세요.